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번에 청-, 수-, 여름 수련회 기간 동안 홈트레이닝 방법을 설명해줄 어, 김동준 선생님이고요. <laughs> 저희가 첫째 날부터 여섯 번째 날까지 여러분들이 가장 흔하게 앓고 있는 신체의 그런 몸을 교정하는 그런 질환들을 조금 교정하는 그런 운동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일단 오늘은 그 여러분들 척추를 교정하는, 여러분들의 잃어버린 일 센티미터를 찾아줄 수 있는 척추측만증 교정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척추측만증은 척추가 이렇게 휘어 있는 건데 이거를 우-, 이거를 교정하려고 대부분 등 운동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골반을 같이 운동, 움직, 아니, 운동을 해줘야 돼요. 골반을. 골반이 삐뚤어져서 척추가 삐뚤어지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엉덩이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누워가지고 다리 손으로 골반을 잡고 요 옆에 있는 근육을 사용해서 다리 이렇게 들어 올리는, 자, 유식한 말로 중둔근 운동이라고 합니다. 중둔근. 자, 이렇게 열다섯 번씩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해줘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서 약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삼십 초에서 일 분 동안 휴식을 취합니다. 휴식 취할 때는 그냥 편하게 앉아서 그냥 쉬세요. 자, 다음 운동은 운동을 해줬으니까 좀 스트레칭 해주는 개념으로 누워서, 누워서, 자, 제가 이렇게 목을 자꾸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일석이조의 효과로 이렇게 복근을 같이 운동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 자, 다리를 들고 무릎은 고정된 상태로 발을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열다섯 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러고 삼십 초에서 일 분 또 쉬어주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로 자신의 허리가 어떻게 삐뚤어 있, 삐뚤어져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저는 지금 무릎을 꿇고 서 있지만 여러분들 서서 거울을 봤을 때 골반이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본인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거를 봤을 때 이렇게 늘어나 있는 부분은 운동을 해서 조여주고, 이렇게 그 타이트하게 돼 있는 부분은 마사지를 해서 풀어주면 이렇게 올바른 골반을 갖게 되고, 골반을 갖게 됨으로써 이렇게 허리도 일직선으로 잘 펴지게 됩니다. 자, 첫째 날 잃어버린 일 센티미터를 찾아주는 척추측만증 교정운동 여기까지 하고 내일 만나요.